아하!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카메라, 보조 배터리 등 소형 가전에서는 오래전부터 C타입 단자가 사용되어 왔는데요. 오 년 전인 이천십팔 년부터 애플에서도 아이패드 프로 모델의 C타입 단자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아이폰과 에어팟에서도 C타입 단자가 도입되면서 범용성이 대단히 높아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C타입은 데이터 전송과 충전을 하나의 규격으로 효율적으로 빠르게 하기 위해 고안된 표준 규격입니다. 근데 아직도 C타입으로 충전만 하시나요? 오늘은 C타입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화면을 커다란 텔레비전으로? 이제 여행을 갈 시즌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해외여행을 가신다면 숙소에 들어가서 핸드폰만 보실 건가요? 아니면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지만 그냥 현지에서 나오는 티비를 그냥 시청하실 건가요? 이제는 아이폰을 티비와 연결해 보세요. 바로 이 C to HDMI 미러링 케이블을 활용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미러링은 말 그대로 거울에 비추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화면을 그대로 티비에 출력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C타입 단자는 아이폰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티비에 꽂으면 바로 미러링이 됩니다. 꽂으면 바로 실행되는 plug and play를 지원하기 때문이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는 티비인지 여부는 미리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죠. 최근에 나온 텔레비전에는 거의 대부분 에이치디엠아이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다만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여러 개일 경우에는 티비 리모컨을 이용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채널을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무 케이블이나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유선 미러링 케이블 사용해서 스마트폰과 티비를 연결하고 넷플릭스를 딱 재생을 했는데 넷플릭스는 나오고 까만 화면만 이렇게 나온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바로 에이치디씨피를 지원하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에이치디씨피는 불법으로 복제되는 블루레이 영화, 게임 타이틀 등은 화면에 제대로 보여지지 않게 막아주는 콘텐츠 보호 장치입니다. 이 에이치디씨피를 지원하지 않는 케이블은 엄청나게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살 수 있기는 하지만, 이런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아이폰과 티비를 미러링 케이블로 연결했을 때 볼 수 있는 콘텐츠가 굉장히 제한적이죠. 근데 아라리 C타입 미러링 케이블은 에이치디씨피를 지원하는 케이블이기 때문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티빙 등 대부분의 오티티 서비스를 미러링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유튜브도 가능하고요. 길이도 이 미터로 넉넉하니까 티비 앞에 딱 붙어서 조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이폰으로 고화질의 로그 촬영이 가능하다고? 혹시 그거 알고 계신가요? 아이폰으로 이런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뭔가 물 빠진 것 같고 희미한 것 같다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바뀐다면요? 이건 전문적인 상업 영상에서 주로 사용하는 로그 촬영이라는 건데요. 촬영 후에 편집할 염두에 두고 아주 밝은 부분과 아주 어두운 부분까지 다양한 색상 정보를 다 포함시키는 촬영입니다. 이렇게 찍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색상을 입혀서 원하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로그 촬영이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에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찍으면 데이터가 엄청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커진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아라리의 에이씨 백 씨 케이블을 써보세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 규격을 지원하고요. 이론상 십 기가비피에스의 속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일 초에 최대 천이백오십 메가바이트, 즉 일 초에 일 점 이 기가 정도를 전송할 수 있는 케이블이라는 뜻입니다. 진짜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만약에 이백오십육 기가짜리 스마트폰을 구입하셨다. 그러면 아라리의 에이씨 백 씨 케이블로 삼, 사 분 만에 스마트폰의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실어 나를 수 있는 정도의 속도를 지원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빠른 케이블로 외장 에스에스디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노트북에 직접 연결하셔도 아주 빠르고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원본 그대로 전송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 노트북들이 진짜 C타입밖에 없더라고요. 아이폰과 노트북을 이렇게 에이씨 백 씨 케이블로 연결해서 빠르게 데이터 전송을 한번 해보세요. 에어드랍이 진짜 편하긴 하지만 이게 가끔 가다가 용량 큰 거 보내면 한 번씩 끊기고 그리고 또 연결이 잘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아라리 에이씨 백 씨로 유선 데이터 전송 빠르게 전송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이폰을 진짜 피씨처럼 활용하는 방법. 아이폰이 C타입을 지원하면서 생긴 변화 중에는 어디서든 컴퓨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것이 있는데요. 모니터, 마우스, 키보드를 집에 하나, 사무실에 하나, 그리고 내가 자주 가서 일을 해야 하는 장소에 하나를 놓는다면 그 어디서든 생산적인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에는 포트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다 연결하냐고요? 바로 아라리 엑사 에이엠 팔십일 멀티 허브만 있으면 가능하죠. 에이엠 팔십일은 C타입 포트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한 개, 유에스비 A타입 포트 두 개, 에스디카드 슬롯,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 유선 랜 이더넷 포트, 이렇게 총 여덟 개의 포트가 한데 뭉쳐진 유에스비 허브인데요. 이 C타입 젠더를 아이폰에 꽂은 다음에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하면 아이폰을 진짜 컴퓨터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아이폰에서 잡을 수 있는 와이파이보다 이 유선 랜 이더넷 포트를 연결을 하면 훨씬 더 빠른 인터넷을 할 수 있다는 거. 아이폰의 파일 앱에서는 다양한 파일을 관리할 수 있고요. 생산량을 높여주는 넘버스, 키노트 같은 앱들을 사용하기도 훨씬 수월해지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스마트폰에서 로그인을 해서 회의에 필요한 자료를 그때그때 만들어낼 수도 있죠. 이게 바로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요? 육십사 그램 정도로 아주 가벼우니까 어디든 들고 다니는데 부담이 없고요. 에이치디엠아이나 C타입 포트에도 아주 고사양을 때려박았으니까 사용에 불편함도 없으실 거예요. 굳이 컴퓨팅이 아니더라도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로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고프로나 드론으로 멋진 촬영하고 스마트폰으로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도 이 엑사 허브 사용하시면 참 좋은데, 아이폰에 연결해서 바로 에스디카드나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를 읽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촬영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고 그만큼 시간이 절약되는 거죠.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고 싶다면 지금은 에어팟이 대단히 많이 대중화되었지만 그래도 에어팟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 분명히 있는데요. 분실하면 타격이 크다는 거, 이 에어팟 한쪽만 잃어버리는 경우를 제가 주변에서 진짜 많이 봤어요. 그리고 배터리가 다 다르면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죠. 그래서 한동안 다시 유선 이어폰이 큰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유선으로 들어야 더 음질이 좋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막귀라서 잘 모르겠지만 음악에 민감하신 분들 중에는 자신만의 유선 이어폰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 걱정 없이 좋은 음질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고는 싶지만 아이폰 세븐부터 삼 점 오 파 이어폰 잭이 사라졌잖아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아라리에서 출시한 C to 이어폰 변환 젠더만 있으면 됩니다. 제품 길이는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일반 삼 점 오 파 이어폰에 꽂아 놓고 사용하시면 별도로 보관할 걱정 필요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한 젠더 사용하시면 볼륨 버튼이 먹통이 된다거나 음질이 참혹하게 이상해진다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아라리 이어폰 변환 젠더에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도 문제없이 그리고 아이패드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니까 안심하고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오의 C타입 포트를 더욱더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아라리 검색하셔서 질문해 주셔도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좋은 정보 빠르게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잇! 대한민국 대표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 아라리.